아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날씨 좋은데 공기 좋은 곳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오늘 기상도가 제 박서진 잘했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비도 오지 않고 날씨도 덥지도 않고 그렇다고 습하지도 않고 선선한 공연 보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서 박수치기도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<laughs> 공연 보시면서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 들려드렸고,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이 지나야 이고요. 별반 안 했는데 박수를 쳐주시네요. 방금 들려드린 나훈아 선생님께서 작사를 해주셨고요. 정영삼 선생님께서 작곡을 해주신 곡입니다. 혹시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으니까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니터 좀 조금만 돌려주시고 지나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.